Hi guys! gonago입니다. 태국에서 실컷 놀다가 돌아왔습니다. 대놓고 동남아 갔다 온 티를 옷에서부터 팍팍 내죠. 이거 친구랑 같이 커플로 맞춰서 이제 송크란 페스티벌에서 송크란 축제 때 이제 같이 입기로 했는데 어, 입지는 못하고 또 송크란도 제대로 즐기진 못해서 이렇게 모푼 한을 영상 찍을 때라도 입으려고 돈 주고 샀기 때문에 태국 식당에 가면은 많이 볼 수 있는 웨이터들이 웨이터, 웨이트리스들이 많이 입은 그런 흔한 동남아 스타일의 <laughs> 블라우스. 제가 태국에 가면은 꼭꼭꼭 사오는 게 몇 가지가 있고 또 친구가 한국에 놀러 올 경우에도 이제 친구도 이미 알고 있어서 사오는 경우도 있고 또 제가 특별하게 어, 요거는 꼭 사와줘라고 부탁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태국에 가면 꼭 잊지 않고 사오는 쇼핑 리스트 top five 소개할게요. 가장 먼저 제가 다른 건 잊어도 다른 건 몰라도 이거 하나만은 꼭 사온다라는 그 순서대로 가장 제가 아끼고 정말 좋아하는 순서대로 공개를 할게요. 첫 번째는 이거 THANN이에요. 브랜드 이름이 THANN이고 여기에 이제 대표적인 게 뭐 디퓨저 이런 향 같은 거 향으로 유명하고 그리고 뭐 바디 제품도 굉장히 많이 있어요. 저도 이거 불과 몇 년 전에 처음 알게 돼서 한번 써봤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향이 되게 좋아요. 그 종류도 많아서 선택을 할 수도 있을 뿐더러 제가 정말 좋아하는 향 딱 두 가지가 있는데 선물하기도 너무 예쁘게 되어 있죠. Aromatic Wood랑 Eden Breeze. 음, 제가 진짜 진짜 좋아하는 건 바로 Eden Breeze. 요게 장미 향이 나요. 그래서 너무 좋더라고요. 제가 요걸 또 좋아하는 이유가 요게 너무 예뻐서 같이 들어있는 요 뭐라 그러지? 요렇게 향이 나게 하는, 저는 요거를 항상 이렇게 세트로 사는데 오일 크기는 오십 밀리리터. 정말 작죠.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한 방울씩 떨어뜨려가면서 아껴 쓰면은 꽤 오래 써요. <laughs> 음, 요거를 또 사람들이 많이 사고 많이 쓰는 제품이더라고요. 요렇게. 이게 세트마다 들어있는 게 또 달라요. Aromatic Wood는 요렇게 나무, 나무짝에 <laughs> 계피, 아, 계피, 계피. 계피가 들어있어서 하, 계피 냄새 플러스 Aromatic Wood 오일 향 같이 이렇게 쓸 수 있는데 요거 조합도 진짜 괜찮더라고요. 이거는 선물로 많이 주는 편이에요. 예쁘죠? 그리고 두 번째는 <laughs> 먹는 거예요. 이제부터는 거의 먹는 건데 약간 호불호가 심하게 갈리는 가족들 중에 아무도 그 누구도 이걸 좋아하는 사람이 없어서 <laughs> 짠! 태국 누들, 태국 라면. 똠양꿍을 너무 좋아해서 똠양꿍하고 비슷한 맛이 나는 걸 찾다 보니까 친구가 예전에 한번 사다 주더라고요. 이거 한번 먹어봐 했더니 너무너무너무 맛있어서 그 특유, 태국 특유의 신맛, 매운맛, 짠맛이 다 들어가 있는, 그냥 이 이름을 못 읽으니까 빨간 맛, 그리고 라임이 들어간 파란 맛. <laughs> 맥주랑 먹으면 또 이렇게 두 번째. 그리고 세 번째, 짠! 치약. <laughs> 제 친구가 이 치약을 쓰고 있는데 저도 이제 빌려 써서 한번 써봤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그리고 또 검색을 해보니까 이미 또 유명한 제품이더라고요. 나름 이 관광객들 사이에서 많이 사오는 제품으로 유명하더라고요. 마트에 있는 종류별로 안에 한 박스에 두 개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하나씩 세 박스 총 여섯 개를 사왔는데, 아, 적혀있다, 영어로. 요거는 솔트, 소금, fresh라고 적혀있고 얘도 솔트예요. 그런데 charcoal whitening, 미백, 차콜, 차콜로 미백하는 거. 그리고 얘는 어, 얘는 영어로 안 적혀있어요. 달리 아저씨가 그려져 있는 요 태국 브랜드 치약도 한번 사와봤어요. 그리고 네 번째, 커피를 또 빼놓을 수 없죠. <laughs> 요 브랜드가 태국 브랜드로 좀 유명하다고 하길래 어, 나도 먹어보고 싶어 해서 그래서 사봤어요. 하나는 아이스 커피라고 이렇게 아예 적혀있고 또 하나는 클래식 로스트. 이렇게 네 번째까지 했고 마지막 다섯 번째! 마지막 다섯 번째는 뭉뚱그려 다 통, 통합했어요. 먹는 거, 음식. 태국은 태국 라면은 이거는 뭉뚱 다른 거랑 섞을 수 없는 제가 독보적으로 좋아하는 아이라서 top 투로 했기 때문에 얘는 제외. This one. 드라이 바나나. <laughs> 이거는 뭐 아무 때나 다 있지 않냐. 그러니까 제 친구가 막 역정을, 역적 화를 내면서 <laughs> 자부심, 바나나 부심을 갖고 있어요. 우리 태국 드라이 망고가 더 유명하다, 맛있다. 그리고 말린 것도 다 똑같은 말리는 게 아니다. 되게 맛있다. 너 먹어봐라. 다르다. 그래갖고 굳이 또 궁금하지 않았지만 한번 사와봤어요. 그리고 또 친구가 추천해준 먹을거리, 타마린. 생긴 것도 독특하지만 이 설탕이 뿌려져 있는데 더 전혀 단맛이 없고 오히려 좀 새콤하고 신맛이 강해요. 시고 좀 음, 상큼하다? 그런 말린 설탕에 묻힌 타마린 과일 디저트 간식 또 이렇게 사왔습니다. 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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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간식, 마지막 과자는 짠! 코코넛 크리스피 롤이에요. 코코넛으로 만든 롤 과자. 요것도 맛이 뭐 초록색도 있고 파란색 고구마로 만든 어, 보라색도 있고 뭐 하얀색도 있고 오리지널도 있고 되게 많은데 저는 어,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색깔이 굉장히 약해요. 뭔가 맛이 없어도 안 좋아해도 색이 이렇게 예쁜 초록색이나 보라색이나 빨간색이나 이러면 그냥 괜히 사고 싶은데 그 중에서도 제가 제일 좋아하는 초록색! 그리고 먹어봤더니 심지어 맛도 굉장히 맛있었어요. 태국 여행 드디어 이렇게 끝이 나고 음, 제가 항상 태국에서 사오는 좋아하는 쇼핑 제품들도 이렇게 소개를 해봤는데 혹시 여러분들도 여러분들만의 나는 태국 가면은 나는 요거 꼭 사온다, 요거 좋더라 이렇게 추천을 할 만한 추천할 만한 제품이나 뭐 다른 어떤 음식들 요런 게 있으면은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요런 것들은 또 서로서로 공유하면 좋잖아요. <laughs> 또 새로운 영상을 들고 돌아오겠습니다. Bye guys!